나 숟가락 사놨어. <laughs> 숟가락만 한 게 없더라고.
어.
운을 바꾸고 꿈이라도 조상님들이 와서 번호를 알려주시라고 숟가락 샀습니다. <laughs> 남들보다 조금 더 잘 사셔야 되니까요. 다 조금 더 편안해지셔야 되니까 숟가락 꼭 해보시고, 소금 내 나이대로 종이컵에다가 액운 소멸, 액운 소멸 이렇게 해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무릉도원입니다.
네, 선생님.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음력으로도 시작이 됐습니다.
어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입니다. 정말 다사다난한 이천이십사 년도를 겪고 이천이십오 년엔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해야 되는데 다들 국민들 또 유튜브 팬님들 저 또한 모두들 어수선하고 또 시끄럽고 어, 새해에 내가 내 자신을, 내 가족은 내가 챙기는 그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물가가 너무 어, 상승하고 있고 주식이든 코인이든 한없이 올라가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는 주식시장이 조금 살아난다고는 하지만 전체적인 건 저희는 물가거든요. 독감도 그렇고 눈병도 그렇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기승을 부린다고 해요. 그러니까 모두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저희 집안은 그래도 편안한 가가호호 집집마다 모두들 편안하시게 내 가정은 내가 챙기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이 설날이잖아요.
음.
이 설날에는 좀 어떻게 하면은 이십오 년을 잘 시작할 수 있을까요?
나 숟가락 사놨어.
네?
<laughs> 숟가락 사놨어.
아, 숟가락.
숟가락만 한 게 없더라고.
어.
운을 바꾸고 작년에는 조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먹을 복은 있는데 많이 못 얻어먹고 또 내가 간 자리에 어, 나한테 바꿔볼래라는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면 그래도 밥을 한 번이라도 열 번 사고 한 번 얻어먹어도 행복한 거거든. 그러니까 그런 행운이 있으라고 또 꿈이라도 조상님들이 와서 번호를 알려주시라고 숟가락 샀습니다. <laughs>
어.
아이들 건강 때문에 샀어요. 사실은 사남매니까 저한테는 딸린 식구들이 많아요. 동생들도 그렇고 또 우리 조카 하나가 김포 외고 합격했어요.
아, 축하드립니다.
네, 그 엄마가 열심히 키우고 있거든요. 제 동생이. 그래서 조카가 이번에 그 김포 외고 합격이 돼서 더 열심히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숟가락 자기 밥 잘 떠먹으면서 살으라고. 그 아이 건 아직 안 샀지만 <laughs> 내가 잘 돼야지.
아이들이 잘 되는 거니까. 네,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오 년 숟가락으로 샀습니다.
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 집안에 있는 숟가락, 젓가락을 바꾸는 게 도움이 될까요?
음. 많이 되죠.
어.
무릉도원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, 또래동자 팬님들은 남들보다 조금 더 잘 사셔야 되니까요. 다 조금 더 편안해지셔야 되니까 숟가락 꼭 해보시고, 밖에다가 어, 소금, 신발장에 신발 벗는 데다가 소금 내 나이대로 종이컵에다가 몇 식구다 그러면 그 식구들 그 이름 생년월일 쓰고 액운 소멸, 액운 소멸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나씩 하시고, 어, 신발장에 삼 일을, 삼 일 밤을 자고 사 일째 되는 날 문 앞에다가 조금 뿌리 버리시고, 아파트면 도로가에 가면서 조금 뿌리시고, 아니면 한데 모아서 어디다가 가-, 이렇게 올려놓으세요.
네.
그러면 그 집이 또 그 소금을 쓰면 부강을 할 수 있고, 간에 넣어서 드실 수도 있고, 아이씨 이런 걸 누가 우리 집에 비방을 했어 이럴 수도 있지만 비방은 아닙니다. 나는 내보내는 거지만 그분들은 그걸 씀으로써 서로, 음, 나눠 먹는 그런 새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소금, 숟가락 이 두 개.
네, 네. 네, 꼭 그렇게 해서 이름 생년월일, 액운 소멸, 액살 소멸 이런 식으로 해서 꼭 삼 일 재운 다음에 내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더욱더 잘 되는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아프지 않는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고맙습니다.